수근이가 우리 아빠랑 진짜
아, 진짜 왜냐면 걸그룹들 나온 제가 아빠랑 많이 비슷하다고.
그게 아니라 난 어릴 때부터 아빠랑 결혼하고 싶었거든. 아빠가 너무 좋아서 아빠 같은 남자를 만나면은 성공한 거다. 그래서 엄마를 진짜 부러워했는데 수근이가 우리 아빠랑 분위기가
그래 이제 우리 저기
아빠 어떤 모습이 좋았는데?
그냥 듬직해. 늘 가정에 충실하고 그런 느낌이나.
아니, 호동이 형은 충실한 이미지는 없지.
호동이는 무서워.
아, 너도 스타킹 나간 적
제대로 봤어.
아니 스타킹 때 진짜 잘 챙겨줬는데 그냥 포스 때문에 무서워.
제대로 봤어.
나는.
왜?
야, 나도 물어봐. 아니야.
엉덩이 안 됐었어요.
나는.
그럴 수 있지.
뭘 그럴 수 있어. 빨리 장난치지 말고. 정색이다. 수근이 호동이 왔으니까 나 차례잖아. 누가 봐도. 나는.
자, 지금부터 이제 입학 신청서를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현아.
Wow.
본명이 김현아네.
Yes.
오. 소속이 집순이에요. 어? 집돌이가 여기 있거든. 야, 소속이 집순이야. 집에만 있어.
집에만 있어?
응. 경훈이도 집에.
집에만 있어.
얘 완전 집돌이.
나 어저께 영화 봤어.
나도 집에서 영화만 봐.
아니, 나 영화관 가서 봤어.
진짜로?
아, 진짜? 근데 혼자 봐?
엄마랑 봤어.
효자다. 좋은 이미지인데 금방.
택시 운전사 보고 왔어.
엄마 모시고 가가지고.
끝나고 또 그 사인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러고 왔어.
아, 팬이랑 같이 간.
아니, 거기서 알아보신 분들하고.
경훈이 얘도 나갈 때 뭐 안 가리고 그냥 뭐 선글라스 같은 거.
나도 안 가리고 다니.
오히려 공항 가면 호동이 형이 선글라스를 그렇게 끼는데 아, 그래? 더 호동이 형 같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 눈만 검으면 되는 거야 그냥. 남들은 남들은 다 오 이러는데 자기만 어둡게 보이는 거야 그냥.
모른다니까.
똥 같은 거.
알죠? 자, 별명. 현아의 별명 패왕?
패왕.
패왕.
별이?
패왕.
패왕 말고 없더라고 쓸게.
그리고 우리가 하나 좀 해달래.
응, 만들어줘.
별명을 하나 우리가 줘달래. 나는 이제 순간적으로 생각했는데 현무돌 어때? 현무돌.
전현무 형 닮아서?
이상한가? 현아는 무대에서 도라이 해가지고 현무돌.
좋다.
근데 현무가 너무 들어간다.
너무 전현무 형 같다.
뭐 이런 거 없나? 현핫?
상상을 해봤는데 딱 느낌적 이름이 그냥 기정이가 떠올라. 기정이.
기정이?
왜요? 기정이.
기적, 기적, 기적.
현기증.
아, 현기증.
기정이. 보면서 어지러운 거야.
기정이라 그래.
기정, 기정.
기정인 줄 알았잖아요.
나도 그렇게 들었어.
갑자기 송기정 선생님 얘기했어요.
기정이
어지러운 거야. 기정아.
현기증. 현기증.
현피야, 현피.
응? 현피?
현아 보면 코피 터져.
커피빵?
진짜. 현피 좋다, 현피.
고마워.
안녕하세요, 김현피예요.
야, 요거는 하이힐 신고 훌라후프 하기?
와우.
하이힐 신고 훌라후프가 어려워요?
나는 평소에는 한 번도 신은 적이 없는데 무대할 때만큼은 고집하는 게 이제 신을 때 기분이 좋더라.
힐을 신어야 되니까.
와, 엄청 엄청 와, 구파 엄청난데?
부끄러운데?
야, 그 정도면 발이
야,
와, 자연스럽게 잡아.
어떻게 심쿵했어?
고마워.
야, 이게 어떻게 발 안 아프냐?
자, 어떤 거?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아니, 백기실 같은데.
야, 발목 너무.
또 해볼게.
고수다 마이크 있는데도 하면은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뭐가 있겠지.
균형이 중요하거든.
균형.
왜냐면 이거는 균형이 안 잡히면 하기 힘들어서.
아니 근데 우리 중에 훌라후프 잘하는 사람 있어?
영철 형 있잖아요. 나요. 형 뭐예요? 저 싫어.
나도 봤어요.
이게 왜 책상 서랍에서
아니, 우리도 누가 할지 모르는데 영철 형
저기 수근이 자리 완전 만물상이야.
이 읍내 못 나가신대잖아, 이거.
수근이 던지는 거 맞지?
빨리 해, 빨리.
이거 누구? 그때 애숙이 누나 아니에요?
애숙이 누나야. 수근 아니네. 발 사이즈 어찌 알았노? 발이 딱 맞네, 이거.
야, 저렇게.
야, 이상하다.
좀 기다리고 계세요. 네. 훌라후프 좀 하고요.
너 이런 거 해? 묘기 해, 묘기?
근데 더 잘하네. 나 그럼 두 개로 해볼게.
진짜? 이건 되게 무거워서 힘든데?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 크기가 안 맞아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해볼게.
떨어가.
다 하는 거지.
근데 선 계속.
오.
되긴 된다, 된다.
야, 대전 엑스포 꿈돌이 같다, 야.
하네. 자,
야, 비켜봐봐. 야, 이게 어떻게 하라고?
자, 분량 확보.
하지 마.
자.
안 돼, 안 돼.
아, 이거 두 개는 쉽지 않네.
어우, 내 시력.
그 어려운데 나는 힐 신고 춤을 잘 춰.
아니 늘 힐 신고 춤을 춘다니까.
아니, 힐 신고 춤추기 진짜 어려운 게 나도 힐 신고 춤을 춰보는데.
근데 나 이것 좀 해줘.
예?
이것 좀 해줘.
예?
아니, 잠깐만. 나 여기 바로 여기 있었는데. 거기까지 갈 필요 있어?
형, 있어?
여기
왜 그래?
아, 왜 걸로 간 거지?
괜찮아요, 형 아빠.
바로 옆에 있었는데?
됐어, 됐어.
우와. 왜 걸로 갔어?
근데 중요한 게 하이힐 신는 건 어렵지 않아. 근데 테이핑을 안 하고 춤을 추는 가수는 정말 없어.
구두하고 발목 벗겨질까 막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냥.
네, 맞아요.
그렇게 해야지 이게 춤이 잘 춰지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자, 그럼 춤 한번 보자.
Bubble pop, bubble pop.
버블 팝 다 알지?
그럼.
버블 팝 최고지.
그럼 버블 팝 보여줄게.
힘들 텐데.
와. 어우.
여보세요? 여보세요?
진짜 사람들이 왜 패왕이라고 그러는지.
아니, 대기실에서 다 뛰어나온다니까.
아니, 직접 보니까 알겠어.
대박이다.
와. 박수. 막 이게 댄스가 처음부터 끝까지 막 이게 액티브하게 추는 건 아니야, 그지? 부드러웠다 갑자기 또 두두두둑 했다가.
와, 진짜.
그럼 이렇게 딱 내재돼 있는 거지.
우리 현아 입학 신청서 받고. 자, 우리 밤도깨비 멤버 우리
뭐 하는 거야, 이게? 깜짝이야. 뭐 하는 거야? 아, 깜짝 놀랐어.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와, 약간 털털하구나, 성격이.
나 신경 쓰지 마.
네가 제일 신경 쓰. 그래, 네가 메인인데 어떡해. 우리는 아니야, 네 메인이야. 네가 이러고 있으면 다 카메라 간다.
아니야, 둘이 할 거 하고 있어.
오, 성광이 형 손.
자, 소속 밤도깨비에서 날방까고에서 왔습니다. 종현이의 별명은 어니부기. 어니부기가 뭐예요?
어니부기?
어니부기가 포켓 그거에 꼬부기 진화했을 때가 어니부기야. 근데 내가 어니부기를 닮아서 별명이 어니부기가. 내가 1분 PR로 그걸 했었어. 프로듀스 101 때.
저 뒤에 공사. 아, 잠깐만, 너무 신경 쓰여. 내가 너무, 네가 너무 신경 쓰이고. 심지어 카메라도 이거 찍고 있더라고.
야, 이게 다 무대에서 하고 내려왔을 때 또 이런 고충이 있는 거네.
카메라가.
그럼 너무 덥다.
야, 공사 중인 줄 알았어.
종현이는 장점이 딱지치기?
내가 딱지를 잘 쳐.
너 그거 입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우리 여기
어렸을 때 삶인데.
딱지로 우리를 다 올길시키겠다고?
짠!
1대 7로 붙어야 돼.
응, 1대 7로. 연속으로 두 번 넘기면 이기는 거야.
아.
그러니까 한 사람씩 쳐서 만약에 희철이가 쳐서 다음에 영철이가 못 치면 그럼 처음부터 다시 치는 거야.
아, 우리는 순서대로 릴레이로.
순서대로.
종현이만 혼자 치고.
그렇지, 그렇지.
네가 철저하게 유리하게 만들어왔네.
그러니까. 그래야 내가
이게 무슨 얘기야?
자,
연습 없어?
구경해도 돼?
아니, 현아야, 너 그냥 기념으로 한 번만 쳐봐봐, 일로 와봐.
현아 한번 쳐봐.
응. 한 번만 넘기면 요번에 그거 뭐야, 신곡.
베베.
베베.
근데 못할 건데 한번 해볼게.
해봐. 처음 하는 거 한번 볼게.
잠깐만.
야, 몸에 뭐가 자꾸
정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해. 얘도 매너는 그렇게 없구나. 뒤로 튀는
야, 현아야, 너. 야, 너. 야, 이거 너 이러면 안 돼.
야, 이러면 안 되지. 야, 그걸 돌린다.
야, 이러면 안 되지, 너.
손이 눈보다 빨랐어.
아, 나 진짜.
자, 첫 번째 시도.
괜찮아. 해.
자, 춤추듯이 아까.
시작.
무대에서 하듯이.
딱 거기서 더 딱 임팩트를 줘야 돼.
너 일단 맞추는 연습부터 해라.
요거 연습.
다시 해볼게.
지금부터 진짜야, 그럼.
여기 맞출게, 내가.
머리깽이구나, 운동신경이.
나 맞춘다.
힘을 줘.
현아야.
현아, 패대기 아니야, 패대기?
됐어, 들여놔, 이제. 우리 어느 딱지로 할 거예요?
그러면 네가 이걸로 해. 요거를 네가 하고 내가 하면 끝나, 그냥.
그럼 그냥 끝나네요?
네가 하고 내가 바로 하면 끝나.
종현이 해보지도 못하는 거야.
분량 하나도 안 만들어.
아니, 아니, 제 동생이니까 내 손에 피 묻히기 싫어요.
그래요. 그럼 안 돼. 형, 밤도깨비야.
경훈이.
내가 먼저 할게.
그래, 경훈이.
자꾸 물어봐.
아, 그래? 이거 정훈이
왜 잠깐만, 잠깐만. 바로 해, 바로 해. 밤도깨비야, 개콘이야.
그래, 그걸 얘기해.
하나, 하나, 둘, 셋.
밤도깨비.
오,
와. 괜찮아, 봉수 같다?
야, 박성광은 그래도 개콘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개콘이 형을 만든 건데 그거는 형 너무했다 진짜.
어?
얼마나 안 됐잖아.
아니지, 이제 뭐 코미디
아니, 십몇 년을 했는데
삼시세끼 아는 형님. 삼시세끼 아는 형님.
뭐 삼시세끼? 뭐 삼시세끼?
그냥
삼시세끼?
한끼 주시오. 한끼 주시오. 그치, 그치. 그냥 개를 해라.
기장인 국이라고 치고.
아, 한끼 주시오인데 미안해요.
그러면 경훈이가 쳐서 넘기고 너 다음에 네가 못 넘기면 종현이가 가는 거야.
신발 무지하게 눈부시다, 야.
아, 장난 아니다, 야. 개판이. 아, 장난 아니다, 야. 개판이네.
안 쳐봤네.
아니야, 저거 너무 달라붙어 있어.
여기서 종현이가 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오, 자. 오, 자.
종현아, 종현아, 야.
너 잘한다며, 거북아.
현아, 봐봐.
잘 쳐요. 나중에 이렇게 손
말 안 하는 패널 뺨 때리듯이 친다, 봐봐라. 때리듯이 친다, 봐봐라.
바로 종현이 바로 가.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야, 딱지를 쳤는데 못이 빠졌지.
아니, 못 노는 거 아니야? 팔 빠진 거 아니야? 팔 빠진 거?
나사 빠진 거 아니에요? 나사 빠졌어, 나사. 여기서 나사 빠졌어.
됐어, 딱 들었어.
됐어요?
아, 팔이었구나.
야, 못이 빠졌어. 깜짝 놀랐어. 딱지를 쳤는데. 야, 강원도는 쳐야 돼, 딱지.
나 진짜 잘 쳐.
강원도, 얘도 강원도야.
강원도 어디야?
강릉.
강릉이야.
아, 원주.
가까워, 둘이 니네.
강원도가 강릉 원주잖아.
진짜 다른데.
야, 생각보다 너무 멀지 않아? 강릉.
아니, 근데 강원도가 강릉의 강이랑 원주의 원이야.
맞아.
그치.
진짜 인연이다.
아, 그래서 강원도야?
게임도 좋아하고. 자, 갑니다. 내 어깨를 봐!
내 어깨를 봐! 와! 아깝다. 자, 우리 강릉의 아들! 자, 우리 강릉의 아들!
자, 이제 이거 넘기면 종현이 승리입니다.
이건 쉽잖아.
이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원래 뒷면이 다 안 넘어가. 원래 뒷면이 다 안 넘어가.
아니야. 우리가 1번 성공인 거 아니야?
우리가 먼저 했어.
이렇게 밤도깨비 팀이 이겼기 때문에 밤도깨비 많은 시청해달라는 그 영상 한번 남길 수 있습니다.
잘하네.
그러면 그거 있어요.
그래.
아, 그러면 그거 있어요.
그래.
뭘 갖고 온 거야?
자, 예. 카메라 여기 있어.
밤도깨비 여기 있구나, 이거구나.
자, 이게.
매주 일요일 저녁 6시 30분 밤도깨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도 밤도깨비 매니아예요. 밤도깨비 너무 재밌어요.
자, 종현이 딱치기, 오, 좋아. 박성광, 술 취한 연기. 장점이야, 이게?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냐?
오!
이렇게?
저건 진짜 먹은 건데?
네, 그럼 먼저 이 술 취했을 때 걷는 거리 살짝 먼저 알려주고.
응. 걷는 거리를 좀 많이 걸은 거야?
우와.
걷는 거리에서 네가 가는 그 거리에서.
술 취하면 참 복장이 단정하지 못해, 그죠?
그치, 노하우가 있어야 돼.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진짜 잘한다.
괜히 막 시비 걸려고 쳐다보잖아.
졸려.
아, 졸린 거야?
응. 졸려.
아니죠.
있어.
술 취한
내가 볼 때는 이 타이밍에는 해놔야.
나는 취하면 저런 일이 없어. 일단 난 취하면은 이렇게 막 사람들한테 이렇게 간대. 그리고 이렇게 막 가. 가가지고.
야, 너 괜찮아? 너 취했어?
진짜 괜찮아.
진짜?
이렇게 하는 거지, 나.
뭐라고? 오, 진짜로?
그래, 그럼 그 연기 한번 우리도 해볼까?
나는 이렇게.
자, 내가 1번이야. 너 괜찮아? 너 괜찮아?
너 괜찮아?
너 괜찮아?
너 괜찮아? 안 취했어?
너 괜찮아?
너 괜찮아?
너 괜찮아?
괜찮아? 안 취했어?
너 괜찮아?
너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나는 한 손으로 해.
야, 나도
끝났어요?
네, 저희 다음 타임이 끝났어요. 4시에 오셔야 돼요.
예, 줄 서셔야 돼요.
야, 또 하필 여기서 술 깨.
끝났대요.
끝났대요?
네, 재료가 다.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
지금 술이 깨셔서 4시에 다시 오시면
아, 나 진짜.
Break time, break time.
야, 이거 밤도깨비 줄 서는 거야?
줄 서는 건데, 지금.